가족의 기능이 약화된 현대사회, 일상생활 속 다양한 돌봄이 필요하다고요? 여기 공공에서 직접 운영하는 사회서비스가 있습니다. 공공의 역할은 기본, 민간의 기능과 역할을 강화하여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부산은 어떨까요? 2023년 3월 29일 새롭게 문을 연 부산사회서비스원을 주목해주세요. 양질의 돌봄 서비스를 포함한 다양한 사회서비스에 대한 시민들의 바람을 충족시키기 위해 부산의 사회서비스 기관과 복지자원을 연결하여 최고의 시너지를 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. 부산사회서비스원은 부산 시민과 손잡고 함께 장벽을 넘어가는 패스를 지향합니다. 그럼 부산사회서비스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볼까요? 먼저 지역에 꼭 맞는 사회서비스 기획과 개발로 지역사회보장 균형 발전을 지원하는데요. 시민이 참여하고 체감할 수 있는 부산형 사회서비스를 만들어 나갑니다. 지역사회서비스의 활성화 기반을 마련하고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강화함으로써 돌봄 공백을 메우는 일에 부산사회서비스원이 함께합니다. 체계적이고 통합적인 시스템으로 제공기관과 인력의 역량을 끌어올리는 데 힘쓰는 한편 상생협력을 통한 민간 사회서비스 운영을 적극 지원하고요. 부산 지역 복지관 및 복지자원 평가 시스템으로 사회서비스의 전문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이용자 중심의 사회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힘씁니다. 마지막으로 사회서비스 운영의 공공성을 강화하여 사회서비스 공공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앞장선답니다. 이용자에겐 만족스러운 사회서비스를, 종사자에겐 질이 좋은 일자리와 처우 개선을 지원하는데요. 사회서비스 이용자와 종사자가 하나가 되는 일, 그 중심엔 부산사회서비스원이 있습니다. 어때요? 부산사회서비스원과 함께라면 갑작스런 위기 상황도 고되고 힘든 일상도 패스 가능하다는 사실 느껴지시나요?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는 부산형 돌봄의 컨트롤타워 부산사회서비스원. 부산 시민을 위한 행복의 길로 함께 나아갑니다.